나티배의 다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티배의 근성다방의 근성 DJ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67일째 티배의 근성다방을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 11월 28일이고요. 자, 먼저 어제 거 봤더니 와우, 다 이렇게 잘했네요. 어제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고 싶었던 얘기가 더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버드 대학의 도서관에 쓰여져 있는 글들이라는, 여러분 그런 글들을 보셨나요? 하버드 도서관에 쓰여져 있는 글들. 놀랍게도 그 글들은 하버드 대학에 쓰여있지 않습니다. 허구입니다. 그런데 이 잘못된 유언비어 비슷하게 그랬으면 하겠다는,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퍼지면서 마치 거짓이 사실인 양 퍼져버린 그런 대표적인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누가 도서관에 그렇게 낙서해요? 내버려 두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성 노트를 본다면 생각을 바꾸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신념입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신념. 카이사르의 말처럼 모든 사람은 자기가 보려는 것만 봅니다. 대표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유츠프라카치아라는 이런 식물이 있다고 알아요. 이 식물은 사람이 손을 대면 죽는데요. 그런데 이 식물을 살리는 방법은 매일매일 손을 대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 그런 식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허구죠, 허구. 네. 그런데 사람들은 아, 그랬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으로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우리가 다이어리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사실을 알면서 팩트에 집중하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명언 11월 28일 목요일 명언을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놓치는 이유는 기회라는 것이 대체로 뼈를 깎는 노력이라는 작업복을 입고 오기 때문이다. 토마스 에디슨의 명언입니다. 자, 절대긍정 근성 웃는 얼굴 여유 있네 하면서 오늘 해야 할 일들 해놨고 운동은 지금 실시했고요. 홈피 관리는 방금 전에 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은 어때요? 근성다방을 보기가 좀 편해졌죠. 그러니까 선생님 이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는 사랑하는 나의 제자 보우가 오늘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안타까웠나 봐. 저는 사실은 이런 스탠드가 있는지 몰랐어요. 이 보우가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라고 해서 이 스탠드를 선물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참고로 우리 보우의 꿈은 재벌 2세예요. 재벌 2세인데 오늘 와서 하는 얘기가 아빠가 일을 안 하셔요 이런 고민을 말해서 제가 넌 무조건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친구도 유튜브 방송을 찍고 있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재밌고 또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선생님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더 관심 있게 보게 되는데 이 친구하고 스토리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뭐냐면 새벽 자습을 올 때 새벽 자습할 때 교통사고가 나서 얼굴이 피가 나도 전화해서 오늘 자습을 못 갑니다. 그 얘기를 집보다도 선생님한테 먼저 했던 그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도 이 친구는 뭔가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이거 선물해줘서 이런 좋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꿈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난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기회라는 것은 대체로 뼈를 깎는 노력이라는 자구법을 입고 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놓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텨야 돼. 근성. 오늘 우리 보우 친구하고 얘기 많이 했던 게 바로 그런 얘기였어요. 근데 이 친구가 바른 생각을 가진 게 쉽게 얻으려고 하지 않아서 쉽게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지 않아서 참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봤는지 모르겠지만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오는 차에게 이렇게 인사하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역시 예의를 중시하는 그런 모습이 그 선생의 그 제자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토머스 에디슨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알고 있죠? 토머스 에디슨에 대해서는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그 에디슨이 에디슨일 수 있었던 이유는 근성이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얻으려고 합니다. 지금 뭐 보니까 방금 전에 보니까 펭수 다이어리가 검색어 1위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언젠가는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도 검색어 1위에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훨씬 더 TV 다방에 보기도 편해졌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차입니다. 독서를 하면서 이렇게 채워가요. 훨씬 보기 편해졌죠? 그리고 여러분 기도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라 긍정적인 사람들이 이 세상을 앞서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고 있고요. 또 뭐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선생님 그러거든요. 결국은 이제 고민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유행을 따라가야 되느냐. 펭수 방송이 대박을 치니까 선생님이 갑자기 어느 날 뭐 펭귄이 아니라 뭐 오리 아니면 북극곰 대가리를 하고 와가서 안녕하세요, 북극의 우선 오리니까 오수입니다. 오수입니다. 이렇게 한다고 되겠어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뒤쫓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뒤쫓아가면 안 돼. 이제 뭐 펭수가 떴으니까 뭐 다른 거 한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루에 1분씩 늦어지는 시계는 다시 맞으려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죠. 하지만 멈춰있는 시계는 적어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멈춰있는 시계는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무기로 가야 된다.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거기 결국 뭐죠? 근성이죠. 수학 잘하게 하는 건 제가 볼 때 어렵지 않습니다. 강의 듣고 개념 듣고 쭉 따라오면 됩니다. 그리고 인생을 잘 사는 건 여러분 같이 하자고. 이건 저도 답을 몰라요. 왜? 이번 생은 저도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다이어리를 쓰면서 매일매일 합니다. 나름대로 기쁜 소식이 뭐냐면 이제 선생님이 내년부터 케이블 TV에 에듀TV라는 곳에서 케이블 TV, 에듀TV에서 수학 강의를 하기로 어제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이런 기회를 사람들은 잰단 말이야. 근데 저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열심히 하는 거야. 그 뒤는 몰라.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내가 누군데가 아니라 이 기회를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노력하면 언젠가 빛을 발할 거라는 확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블 TV 봤는데 내가 와서 나티배가 근성 댄스 추고 막 그럴 거 아닙니까? 나티배 수학은 드립 수학이고 기억이 오래 남게 하고 또 그에 따른 기후작습법 시스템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보면 혼자 생각하는 거야. 케이블에서 떠가지고 공중파로 진출해가지고 대한민국의 근성 열풍을 일으킨다. 이게 선생님의 계획입니다. 뭐래? 저 선생 뭐래? 미쳤나봐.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거는 네 생각이고 나는 그냥 그렇게 하겠다는 거야. 자, 내가 벌거벗은 이유는 쉽게 눈에 띄기 위함이고, 내가 선생님 말고 지금 나티배 생각을 읽어드리는 겁니다. 내가 벌거벗은 이유는 쉽게 눈에 띄기 위함이고, 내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시는 붙잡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며, 어깨와 발 뒤꿈치에 날개가 달려있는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다. 내 이름은 카이로스, 바로 기회이다. 이탈리아 북부 토리노 박물관에 기회의 신 카이로스의 조각상에 써있는 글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잡으려면 정신 집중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멋지게 근성하시고 아마 눈으로 보기가 훨씬 편해졌죠? 저도 이렇게 서서 강의하는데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또 한번 TV의 다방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근성!